부산 남구을 박재호 의원입니다. 주택용 전기요금 누진제를 개편해야 된다, 재편해야 된다. 원칙적으로 다 동의하실 겁니다. 여기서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이 전기요금 원가 산정 문제인데요. 사장님, 전기요금은 전기 공급에 소요되는 총괄 원가를 보상하는 수준에서 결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전이 지금까지 밝힌 원가 관련 자료를 보면 적정 원가와 적정 투자 보수를 합친 금액을 총괄 원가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적정 투자 보수, 즉 전기의 생산 공급을 위한 투자된 자산에 대한 적당한 보수가 전기요금 원가에 포함된다면 배당금도 원가로 잡을 수 있다는 뜻인가요?
네. 현재 기업의 지속 가능한 경영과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배당, 이자 등을 포함해서 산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한전의 전기요금 원가에 배당금도 포함되어 있다는 이야기군요. 맞죠?
네.
배당금이란 회사가 낸 이익의 일부분을 주주에게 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익을 원가에 미리 포함시켜 잡는 경우가 상식적으로 이게 맞다는 이야기입니까?
예,
<clears throat> 예, 보통
뭐, 한전은 주식회사 형태이기 때문에, 배당, 예,
그래요. 보통 제조업체들이 원가를 이야기할 때는 제조원가라는 개념을 사용합니다.
네.
제조원가는 물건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을 총괄적으로, 포괄적으로 계산해 산정합니다. 그런데 한전은 여기에다가 법인세까지도 원가에 포함시키고 심지어 회계계정상 별도로 잡히는 영업의 손실도 원가로 잡고 있습니다. 맞죠?
예, 영업의 손실도 전력사업하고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는 이런 부분을 제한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2013년에 감사원에서도 감사 결과 한전의 원가 산정 방식이 불투명하다고 지적된 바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전은 이것이 영업비밀이라고 원가 산정 내용을 공개하지 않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터무니없는 원가 산정 방식으로 한전이 10조 이상의 넘는 이익을 취하고도 뭐 때문에 원가 공개를 하지 못하는 건지 그게 아니라면 전기요금을 원가가 어떻게 산정되는지 공개 못하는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한번 답변해 보십시오.
그 감사원에서 지적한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시정 조치를 완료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요금 부분에서 원가를 다 완전히 공개하는 그런 종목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전력 부분도 저희가 총괄 원가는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 예, 그러니까 총 그 비용이 얼마 들었는지 그건 공개할 수 있지만은 이것을 그 종별로 산업용, 가정, 주택용 그것을 공개하는 거는 물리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근데 사실로 이제 한전에서 이야기하는 원가가 이런 원가가 투명하지도 않는데 우리 뭐 아무리 요금 체계를 개편한다 해도 이걸 산정 방법이 없으니까 어떻게 개편해야 될지를 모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저희로서는 늘 한전에서 주장해온 것은 그 원가를 정확히 반영할 수 있는 요금 체계는 소위 전압별 요금 체계입니다. 그런데 현재 요금 체계 자체가 종별 요금 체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요금 체계를 좀 바꿔서 어떻게 원가를 정확하게 산정할 수 있어야지 요금 체계를 우리가 뭐 어떤 식으로든 개편을 할 수 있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근본적으로 요금, 이번에 누진제뿐만이 아니고 요금 체계 전반에 대한 개편도 같이 그 논의가 정부 차원에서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가를 모르는데 무슨 개편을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까? 그래서 영업의 이익도 잡혀있고 법인세도 잡혀있고 투자들에게 돈 주는 것도 미리 잡혀있고 만약에 이 돈이 생기면 적자 봤을 때 어떻게 한다.
예, 예. 네.
원가가 있어야지. 사실로는 국민들에게 이런 원가가 이 정도 되니까 전기요금 올릴 수밖에 없다. 에너지 요금이 어찌 되니까 이런 게 없이 그냥 주주 뭐 자기들의 원칙은 있지만 우리가 볼 때는 전혀 그런 걸 공개하지 않으니까 알 수가 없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위원장님에게
네.
전기요금 원가 산정 내역을 우리 어떤 그 에너지 TF에서 그것을 한번 이래 볼 수 있게끔 그래서 그런 걸 한번 보고 나서 체계 개편을 정확하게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에너지 소위에서 논의할 때 우리 홍익표 소위위원장님 이 문제 포함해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미 에너지 소위에서 원가의 산정 방식에 대해서는 보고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3단계로 분야별, 기능별, 또 종별, 그리고 총괄 원가를 산정한 후에 그에 맞춰서 합리적 추정에 따른 종별 배정이 되는 그런 관계이지, 그래서 그 방식은 좀 더 구체적으로 보고를 저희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구체적 그 각 분야별로 얼마냐 하는 것은 다시 그 에너지 소위를 한다 하더라도 저희가 보고드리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니
그 자료, 원가 자료의 어떤 공개 여부와는 별개로 요금 체계 개선 방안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위원회에서는 그걸 보면서 방향을 판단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예, 그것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가능한 상세하게 보고 올리겠습니다.
예, 박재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윤한홍 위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